계속되어서 잠들은 잘 주무시고 있습니까? 다들 자는 둥 마는 둥 해서 낮에 견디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같이 더울 때는 또 겨울을 생각합니다. 그래 겨울에 영하 15도 내려가도 추운 게 꼭 나쁜 것은 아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합니다. 이제 곧 겨울에 대해서도 영하 10도, 20도 내려가게 되면 또 생각이 바뀔 것입니다. 땀을 좀 흘리더라도 추운 것보다는 그래도 더운 게 낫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어찌되었건 이제 계절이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지난 7일이 입추였고 내일 22일이 처서라고 합니다. 모두 다 가을에 접어든다는 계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통상적으로 8월 15일이 지나가게 되면 햇빛이 달라진다는 것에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입니다. 여기서 영안이 열려야 부활의 주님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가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두 제자가 예수님을 전혀 알아보지 못하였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조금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났는데 얼굴을 못 알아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궁금증이 생기는 것입니다. 어떻게 제자들이 스승을 못 알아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까? 그런데 이러한 이야기는 여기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경 여러 곳에서 나온다는 사실에 또 한번 주목을 해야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4절 말씀을 봅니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께서 누워 계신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없고 천사 둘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이 없어진 것을 알고 매우 슬퍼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과 대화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뒤를 돌아보았을 때 예수님이 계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그 예수님을 전혀 알아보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말씀의 15절과 16절을 읽어보면 오히려 마리아는 예수님이 동산지기인 줄 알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궁금해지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을 몰라 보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1장 4절 말씀입니다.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자 베드로는 다시 이제 갈릴리 고향 땅에 내려가서 어부일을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에서 베드로를 만나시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베드로나 제자들도 역시 예수님의 얼굴을 몰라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들은 정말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날이 밝아오는 시점이라고 해도 제자들이 예수님인 줄 몰라보았다는 것은 우리에게 쉽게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는 영안이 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안이 열려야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흔히 성도들이 성경 공부할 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성경을 읽어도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는 둘째치고 읽는 것 자체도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같은 한글입니다. 그런데도 읽는 것 자체도 어렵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안이 막혀 있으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설교를 듣고 말씀을 읽고 또 말씀을 이해하고 말씀을 믿는 그 모든 것들은 바로 우리의 영이 열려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의 영이 막혀 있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과 코드가 맞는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까? 요즘 사람들이 교회를 외면하는 이유 중 하나가 교회가 너무 세속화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세속화되었느냐 안 되었느냐 그것을 알고자 한다면 간단합니다. 어느 교회에 딱 들어가서 교회나 사회나 별 차이를 못 느끼게 되면, 못 느끼겠다고 느끼게 되면 바로 그 교회는 세속화 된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캄보디아에서 유치원을 하는 선교사님이 현지에서 어쩌다가 교회를 맡게 되었습니다. 전임 목사님이 몸이 아파서 본국으로 돌아가서 대신 맡아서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부임을 해서 가보니까 그 교회에 구제비라는 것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가정에 매달 얼마씩 지원을 해주는 제도였습니다. 다 같이 어려운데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고 하니까 이거 역시 또 불공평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부임하자마자 구제비를 다 끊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구제비 받는 성도는 그동안 구제비를 받던 성도는 다 떠나가고 구제비를 안 받는 성도는 그래도 교회에 남아 있더라는 것입니다. 결국 구제비가 사람을 불러 모은 것입니다. 이것도 어쩌면 세속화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교회는 세속화를 멀리하고 영적인 교회가 되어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영적인 교회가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간단합니다. 세상과 반대로 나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늘 서로 높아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항상 상대방을 밟고 올라서야 내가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반대가 되어야 합니다. 먼저 내가 낮아지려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상대를 밟고 올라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상대를 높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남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는 남을 살리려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남의 허물을 들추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는 그것을 감싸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과는 반대로 나아갈 때 교회는 영성을 회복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야 교회는 영적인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교회에서만이 예수님을 만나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교회가 되어야 예수님이 우리 눈에 보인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보면 예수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고 사람만 보이는 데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부터 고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교회의 주인으로 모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인간의 모습은 감추어지고 예수님이 자연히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영적 교회를 맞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인 교회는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 불을 붙인다고 합니다. 일산에서 큰 교회를 목회하는 어느 목사님이 어린 시절을 이야기입니다. 어린 시절 시골 동네에서 사는데 동네에 불이 났다는 것입니다. 불이야 하는 소리에 자다 깨어서 희미한 눈으로 창밖을 보았더니 모든 사람이 불난 집으로 뛰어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불 끄는 사람, 구경하는 사람 등등 동네 사람들이 모두 다 모였습니다. 그러면서 어린 나이에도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불이 붙게 되면 이렇게 사람이 모이는구나. 그리고 이 기억이 그에게 목회의 영감을 가져다 주었다는 것입니다. 심령에 불이 붙으면 사람이 모이는 것입니다. 내 심령에 불이 붙으면 사람들이 모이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예수님으로 뜨거운 심령을 유지했다는 것입니다. 확실히 사람은 자기 자신의 믿음보다는 뜨거운 심령을 가진 사람을 보면서 거기에서 은혜를 받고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불붙은 뜨거운 한 심령이 그래서 여러 심령을 이끌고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성령에 충만하여 거기에 몰두하고 있을 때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서 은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으세요. 또 성령을 받으세요. 그런다고 받는 게 아닌 것입니다. 내가 은혜로 충만하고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옆에 있는 사람이 바로 그것을 보고 은혜를 받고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받고 성령 받는 것은 약간 전염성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말씀에 관하여 제자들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봉독하지 못한 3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설명을 들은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 아래에 작은 글씨도 있습니다. 거기서 보면 뜨겁지 아니하더냐 또는 아니하더냐를 불타지 아니하더냐 이렇게 번역을 또 한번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말씀을 풀어주실 때 제자들은 성령의 뜨거운 불을 체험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 불을 붙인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역시 말씀과 기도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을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4장 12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확실히 우리에게는 능력이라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항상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우리의 무기요, 능력이요, 빛이요, 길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충만하여 심령 속에 뜨거운 성령의 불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첫째, 영적인 교회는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 불을 붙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불 붙는 심령이 사명을 감당한다는 것입니다. 21절 말씀은 제자들이 한 말인데 자신들은 예수님에게 희망을 걸었다는 것입니다. 희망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그렇게 바랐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쉽게 말해서 이 예수님이라면 나라를 구할 수 있겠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의 저자가 누가입니다. 그리고 누가는 또 사도행전도 썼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누가복음의 마지막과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봉독한 24장은 누가복음의 마지막 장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으로 넘어가게 되면 바로 연속편처럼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옛날에 만화각에서 만화를 볼 때 상중하 또는 상하로 된 만화를 그렇게 보듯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은 상권이라 하면 사도행전은 하권이란 개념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권으로 잠시 가보면 예루살렘의 제자들이 다 같이 모여 있었습니다. 엠마오의 제자들도 역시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도 같이 계셨다고 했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하고 똑같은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라노라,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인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때와 시기는 하나님 아버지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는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나라가 언제 회복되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뜨거운 심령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세상이 언제 바뀌느냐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세상이 왜 이러냐고 원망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 말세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생각을 하지 말고 뜨거운 심령으로 사명을 감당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괴로워하고 고민해야 하는 것은 이 세상이 아니라 오히려 바로 내 자신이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살이는 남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결국 세상살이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바로 내 자신과의 싸움인 것입니다. 한국의 유명한 부흥사 목사님에게 많은 사람이 와서 물어보는 게 있다고 합니다. 주변에서 자신에게 주의 종이 되라고 하는데 자신은 소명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가 없다는 그런 질문입니다. 그래서 물어보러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부흥사 목사님은 이렇게 대답한다고 합니다. 당신은 아직 소명을 안 받았습니다. 받은 사람이라면 그런 것을 물어보지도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아골꼴짝 빈들이라도 어디든지 가오리다 이렇게 순종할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해주었다고 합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구하는 것은 오직 순종과 충성입니다. 북한에서 미사일을 쏘는 것을 보게 되면 계속 불이 붙어 있어야 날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불이 꺼지게 되니까 결국 서해 바다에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심령에도 항상 불이 꺼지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뜨거운 심령을 가지고 충성, 봉사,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셔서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여 뜨거운 심령으로 아버지여 예배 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주의 말씀으로 뜨거워서 정말 열정을 가지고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하루 종일 읽었습니다마는 아직도 아버지요 여러 가지로 부족한 것이 많아서 이렇게 심령이 뜨거워지지 않고는 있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불이 붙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